대낙은 여러분들 어디서 받으시나요? soccer.com 구글에 치면 단돈 900원에 카카오 로그인, 구글 아이디 로그인, 찾아오신 경로 BJ마빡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어서도 오시고 생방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어제 킹두가 해줬어. 킹두가 어제 비방으로 내가 이거 금카도전 존나 했는데 존나 안 붙는 거야. 킹두가 혹시 가능하냐 했는데 예 형님 가능합니다 했는데 별 기대 안 했거든 여러분들. 근데 킹두 개빨리 붙였어. 3시간 만에 붙였어. 3시간 만에. 3시간 만에 붙는 게 쉽지 않거든 원래. 내가 어제 3시간인데 안 붙었는데 원래 오늘 그래가지고 뿌꾸형 거 좀 하려고 했거든. 내가 빨리 붙이고 뿌꾸형 거도 해야 되는데. 일단 10카 성공. 계속 가는 거 계속. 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다르다니까 이거는. 일단 12카까지 왔다 여러분들. 이제 마지막 한 칸 13카. 아, 언태 안 붙네. 아, 킹도한테 이거 앙헬리노 하나 맡겨야겠다. 13카. 킹도 요즘 강화 잘하니까 킹도한테 물어봐야겠다. 나 그 다음 목표 이거 만들려고. TV 시즌. TV도 이 급여 개꿀이잖아.
아, 이거 진짜 잠깐만, 새벽까지 하는 거 아니야? 너무 안 붙는데? 붙었다, 이거 붙었다. 진한 보라색 나온다. 진한 보라색. 아, 연하네. 오, 붙었다. 그렇지! 진한 보라색. 봤지 여러분들? 진한 보라색. 봤지? 진한 보라색. 붙었다. 1퍼. 어떻게 딱 마지막 재료를 그걸 했냐? 이러면 이제 바르셀로나, 유벤투스, 그 다음에 아스날 키퍼 1대장 13카 슈체스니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만들었구만. 그거는 내가 계산 안 했어 여러분들. 내가 얼마 썼는지 이런 거까지 생각 안 해가지고. 킹도 덕분에 만들었네. 이쁘구만. 자, 이제 비보통 아이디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미리 오늘 하기 위해 재료 세팅해놨어. 8카만 성공하면 되거든? 뭔지 알지 여러분들? 8카만 성공하면 뭐든지 다 돼. 근데 지금 트레이드 잘 뜬다고 하니까 트레이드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일단 뿌꾸형 본캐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보면 이렇게 FC 바르셀로나가 있는데 여기에 지금 테어가 아닌 슈체스니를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요런 느낌으로 댄스빌, 재물 이런 7카를 가져가야 돼요. 왜냐면 나중에 이제 재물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야, 잠깐만, 이거 좋아할 텐데. 이거는? 나중에 이제 고급여 키퍼 11짜리를 이제 만들어 놓으면 이건 좀 비싸. TV 놔두자 일단, 혹시 모르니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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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나이스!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일단 한 장. 좋다, 맛있다. 대출 한 번만. TV 먼저 가고 가자. TV 먼저 가고 가. 오케이! 가자. 진짜 제발! 8카만 붙으면 끝난다. 빰빰빰빰빰 빰빰빰 빰! 아, 싸발. 들었다! 뺐다! 나이스! 개빨리 붙였다. 8카 이트. 오지 오고지. 잠깐만. 좋아요. 트레이드로 7카 뽑고 보호권 써가지고 바로 이트만에 성공시키고 이제 돈 찍는다. 기다려라 슈체스니. 최단 시간 나올 것 같은데? 이제 막 1시간 됐는데 이 정도 속도면 괜찮은데? 개빨리 끝날 것 같은데? 진짜 오코 보호 안 넣으면 큰일난다 진짜. 이제 다 포구만.
일단 10카까지 왔다. 오케이! 이제부터 100금으로 갑니다. 100금아 기다려라. 10시 안에 끝나면 2시간에 만드는 건데, 아 10시 안에 13카까지 가능할까? 너무 무린가? 이론상 가능하긴 한데 11카! 까비. 일단 11카 성공. 자, 단 2칸. 이제 2포의 도전. 존나 빨리 왔다 진짜. 단 한 칸 남았다. 12카. 개빨리 붙었다. 10시 안에 될 것 같은데? 나 솔직히 진짜 오늘 이거 새벽까지 달리려 했던 강화였는데 이렇게 빨리 붙는다고? 설레발하지 마자. 그래, 인정. 이거 진짜 존나 오래 걸릴 수도 지금부터. 와! 붙었다! 13카! 10시 안에 끝났다. 개빨리 붙였는데 여러분들? 진짜? 솔직히 진짜 새벽까지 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어요 여러분들. 예. 묶을 켰어? 아, 묶을 켜셨네. <laughs> 13카 이게 어떻게 딱 붙냐? 어? 내 것도 일단 만들긴 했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 우리 마박이가 건사고를 한번 냈구나. 이거 몇 시간 만에 한 거지? 한 3시간 했나?
2시간 만에 끝냈다고?
이거 봐봐, 2시간 만에 성공했대.
어휴, 어떻게 이걸 2시간 만에 끝냈지?
봐봐, 레이나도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 급여 5라서.
페페레이나 라이브.